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BC 스포츠 이천이십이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TBC 볼링대회 오늘 대경 볼링장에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벤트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대구 남녀 실업팀 간의 경기인데요. 오늘 경기를 좀 자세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대구시를 대표하는 남녀 실업팀 선수들을 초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계획되어 있는 시합들을 앞두고 맹훈련 중인데요. 오늘 멋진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대구시청과 대구 북구청 선수들의 경기 선수 소개도 좀 받아보죠.
네, A조 선수들입니다. 대구시청 소속의 이다움 선수, 대구 북구청의 곽호완 선수, 대구시청 소속의 임소정 선수, 대구 북구청 최기봉 선수, B조 선수입니다. 대구시청의 정예리 선수, 대구 북구청 소속의 신순철 선수, 대구시청 소속의 김바다 선수, 대구 북구청 소속의 강명진 선수입니다.
네, 대구 남녀 실업팀 혼성 이 인조 경기 A조 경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TBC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대구 남녀 실업팀 혼성 이 인조 A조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TBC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대구 남녀 실업팀 혼성 이 인조 경기 A조 경기 선수 소개입니다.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대구시청 소속 이다움 선수와 대구 북구청 소속 곽호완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먼저 대구시청 소속 이다움 선수와 대구 북구청 소속 곽호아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상대팀이 대구시청 소속 임소정 선수와 대구 북구청 소속 최기봉 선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청 소속의 임소정 선수, 대구 북구청 소속 최기봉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입니다.
같은 소속 선수가 아니고서는 이렇게 어, 다른 팀의 선수와 한조가 돼서 경기를 치르는 게 있을 순 없잖아요.
그렇죠. 실업팀 선수들은 남자 선수들과 여자 순서, 순서, 선수들이 구분되어서 시합이 치러지기 때문에 함께 이렇게 동반으로 해서 경기를 할 일은 잘 없죠.
네. 네. 그렇죠. 네, 먼저 시청의 이다움 선수 첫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네. 아마 선수들 간에도 시합장에서 자주 부딪히긴 하지만 함께 시합을 했던 경험들은 많지 않아서 아마 서로 아마 오늘 좀 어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색함 속에서 또 어떤 조합을 만들어낼지 궁금해지기도 하는 이벤트 경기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먼저 이다움 선수가 첫 문을 열어줬고요. 어, 이번에는 역시 시청 소속 임소정 선수.
저 오늘 경기는 남녀 실업팀 두 선수가 한 팀이 되어서 한 경기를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투구하는 베이크 포맷 방식으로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어, 어, 네, 역시 아, 이 최기봉 선수가 벌떡 일어나서 박수를 쳐주는데 아, 임소정 선수도 첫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뭐 실업팀 선수들은 아무래도 승패를 늘 신경을 쓰면서 경기를 해야 되는 또 위치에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마도 오늘은 거기에 조금 더 어, 재미적인 요소를 느끼면서 경기를 해서 아마 선수들은 기분이 꽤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네, 뭐 이벤트 경기이긴 하지만 또 워낙 성적을 중요하게 여기는 선수들이다 보니까 오늘 이벤트 경기도 최선을 다해서 또 경기를 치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곽호완 선수 이 프레임.
오.
어, 네, 이다음 선수의 스트라이크에 이어서 더블로 이어갑니다. 대구 북구청 소속 이태주 감독이 감독으로 있는 실업팀이죠. 대구 북구청의 곽호완 선수 스트라이크.
네, 곽호완 선수는 저희 지역 선수이죠. 팔달초등학교, 우남고등학교를 거쳐서 현재 대구 북구청에서 선수 생활 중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십칠 년에서 십팔 년까지 북구청 소속으로 선수로 활동을 하다가 군입대 이후에 이천이십일 년부터 다시 북구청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역시 대구 북구청 소속의 최기봉 선수 이 프레임. 오. 어. <laughs> 네, 삼 번, 육 번, 십 번이 남았다가 그렇습니다.
공의 반응이 네, 굉장히 액티브한데요. 네,
거의 가장자리까지 훅이 갔다가 돌아왔는데요.
그렇죠.
한번 볼까요?
최기봉 선수는 구리 토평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뭐 많은 선수들의 로망이죠. 한국체육대학을 나온 아주 기량이 우수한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좀 전에 투구했던 곽호완 선수와 마찬가지로 파워를 만드는 동작을 많이 구사를 하는 선수입니다.
오. 네, 삼 번, 십 번 두 핀 가운데 앞에 있던 삼 번 핀만 처리가 되면서 일단 이 프레임은 오픈 프레임이 됐습니다.
네, 조금, 조금 템포가 좀 원래 최기봉 선수가 가지고 있던 템포보다 좀 빠르지 않았나.
빨랐죠? 예.
아마 오늘 이 이벤트 경기에 조금 흥분돼, 그렇죠?
좀 의욕이 조금 더, 네, 첫 투구에서 의욕이 조금 넘쳤던 것 같은데 조금 이제 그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이 프레임부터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이번에는 대구시청 소속의 이다음 선수 삼 프레임인데요. 네, 더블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네, 아홉 개 핀. 이다음 선수는 구리 토평고등학교 그리고 한국체육대학교를 거쳐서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는 창원시청 소속 선수로 활동을 하다가 이천이십 년에 대구광역시청으로 다시 이적을 했어요.
음. 음, 잘못, 그렇습니다. 네. 어, 제가 좀 전에 잘못 얘기를 했군요. 이다음 선수가 한국 최대 구리 토평고등학교 선수였는데, 네네.
아, 네, 그렇습니다.
아유, 제가 흥분을 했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아무래도 저희가 또 이제 오랜만에 가는 이벤트 경기다 보니까, 어, 대구를 대표하는 두 실업팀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대구시청 소속 선수와 대구 북구청 소속 선수 간의 또 경기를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경기가.
이렇게 해서 삼 프레임이 또 오픈 프레임이 됐습니다. 이번에도 대구시청 소속의 임소정 선수.
네, 대구광역시청에는 임재석 감독이 선수들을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대표 출신의 감독이죠.
그렇습니다. 네, 삼 프레임.
네.
어, 네, 스트라이크. 역시 또 최기봉 선수가 화이팅을 불어넣어주는데요.
네.
어, 임소정 선수는 환호여자중학교, 장성고등학교, 위덕대학교를 거쳐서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는 구미시청 소속 선수로 활동을 하다가 아, 그리고 창원시청에서도 일 년 있었어요.
어, 네.
올해 대구시청으로 왔군요.
그렇습니다.
아, 올해 대구시청으로 이적한 선수입니다.
자, 네 명 선수 모두 다 체계적인 지도하에 볼링을 했던 선수들이죠.
임소정 선수.
그래서 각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부에서 각자 본인이 잘할 수 있는 동작들로 좀 비슷하지만 각기 다른 방법으로 볼링을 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네, 곽호완 선수 사 프레임이었는데요. 스트라이크. 어,
굉장히 유연한 손목 동작이 지금 슬로우 모션에 보여지고 있는데요.
어, 그렇습니다. 왼쪽 무릎에 거의 붙다시피 해서 릴리즈가 이루어지는 동작을 뒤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어떻게 보면 손이 오른손 주머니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네, 그렇죠.
아. <laughs> 와, 그 정도로 굉장히 휘어지는, 네, 투구였습니다.
밀착된 스윙 동작과 몸이 진짜 하나가 돼서 투구를 했던, 네.
네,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최기봉 선수 사 프레임. 아, 넘어가나요? 아, 넘어가진 않았습니다. 아홉 개 핀. 네.
어, 제가 좀 전에 최기봉 선수에 대한 이력을 또 이다음 선수와도 잘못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최기봉 선수는 많은 또 이름 있는 그 실업팀에서 또 선수 생활을 했던 많은 경험과, 어, 기량이 우수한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가장 좀 활동했던 곳이 많은데요.
네.
남아있는 십 번 핀 잘 처리가 됐고요. 어, 천안에 있는 천성중학교, 또 북일고등학교를 거쳐서 울주군청, 인천교통공사, 충남도청, 대전광역시체육회, 의왕시청, 그리고 군대 입대를 했다가 다시 이제 제대해서 울주군청, 포천시 체육회도 있었고요.
그렇죠.
광주광역시 체육회를 거쳐 이천십구 년부터 대구 북구청으로 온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와, 굉장히 화려하네요.
많은 실업팀을 거쳤습니다.
예, 예, 많은 실업팀을 거쳤습니다.
그렇다면 뭐 팀에게 분명 많은 경험치를 함께 공유할 수가 있겠죠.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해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다시 대구시청 소속 이다음 선수의 오 프레임.
네.
아, 굉장히 차분하게 투구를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곽호완 선수의 앞선 스트라이크에 이어서 더블로 연결시킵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동호인 선수들과 오늘 출전한 체계적인 지도를 받고 있는 엘리트 선수들 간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물론 뭐 스트라이크 개수도 달라질 수 있지만 일관성을 만들어내는 동작은 기본적으로 다 잘 백 퍼센트 한다고 단정을 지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조금 더 스트라이크 확률을 높이기 위한 파워 만드는 동작을 하는 선수들이죠. 그래서 뭐 일관적인 동작을 잘 한다는 것은 뭐 포켓팅은 거의 백 퍼센트 된다는 이야기겠죠.
음, 예.
네.
이번에 다시 임소정 선수의 오프레임.
오.
어, 네, 스트라이크. 임소정 선수는 본인의 차례 세 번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뭐 제가 정확히 재보진 않았지만 임소정 선수가 굉장히 팔 길이가 길어, 길다는 느낌을 줄 정도로 굉장히 그 스윙을 시원시원하게 하면서 굉장히 그 이완된 동작도 잘 하는 것 같고, 어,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임재석 감독님이 좋은 선수를 또 영입을 했네요.
네. 그렇죠. 네.
올해 대구시청으로 이적한 임소정 선수였습니다.
자, 어찌 보면 실업팀 감독들은 이미 선수들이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대학부에서 뭐 기술적인 부분은 많이 자리 잡은 상태에서 실업팀으로 입단을 하기 때문에
아, 아쉬운데요. 아홉 개 핀 육 프레임의 곽호완 선수의 투구였습니다.
얼마나, 네, 얼마나 좋은 선수들을 원래 아니면 앞으로 입단시켜서 팀의 성적을 올리느냐가 어쩌면, 어, 감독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역량이 아닐까 싶은데, 뭐 그런, 그렇죠.
음. 아, 그렇습니다. 가장 주요하게 여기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감독 입장에서는.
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이천이십이 년도 뭐 기대해도 좋을 만큼 우수한 선수들이 북구청과 대구시청에 자 포진이 되었습니다.
음. 예, 그렇습니다.
네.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됐지만 아직 뭐 코로나 상황이 여전한 시국이라 지금 경기 일정이 아직 어떻게 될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대한볼링협회 홈페이지에는 이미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일정이 명시는 되어 있어요.
아, 지금 임재석 감독과 이태주 감독이 함께 또 무슨 얘기를 나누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는데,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많은 시합들이 예정이 되어서 계획표가, 어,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네,
뭐 아무쪼록 시합들이 좀 많이 치러져야겠습니다.
그쵸.
네.
아, 네. 최기봉 선수 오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습니다. 어, 상황이 좋아져서 정말 계획한 대로 그런 대회들이 치러졌을 때 선수들이 또 의욕적으로 더 훈련에 임할 수도 있을 거고요.
네. 그렇죠.
예, 또.
자, 지금 멋진 볼 모션을 보여주면서 멋진 스트라이크를 만들었는데요. 뭐 조금 있다가 투구를 할 곽호완 선수와 최기봉 선수의 또 아주 비슷하지만 좀 다른 힘쓰는 동작을 한번 볼까요? 여자 선수들도 한번 볼까요?
그렇습니다.
이다음 선수가 준비 중인데요. 어, 여성 실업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시각적으로 봐서는 크게 다른 템포나 뭐 밸런스가 없지만 처음에 공을 움직이는 다운 타이밍에서 조금씩 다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네. 칠 프레임에서 이다음 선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인 투구 동작을 보여주고 있죠. 전형적인 여자 실업팀 선수들의 아주 안정적인 부드럽고 유연한 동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게 뭐 파워풀한 동작을 순간적으로 빠르게 한다기보다는 지속적이고 유연한 동작으로 자기의 전체적인 템포로 스트라이크를 만드는 유형의 선수이죠.
아, 그렇습니다. 대구시청의 이다음 선수, 이번에는 역시 대구시청의 임소정 선수가 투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청은 임재석 감독의 지도하에 여섯 명의 선수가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나연, 이다음, 임소정, 정혜리, 김바다, 그리고 김유진 선수가 주장으로 있네요.
네.
네, 임소정 선수의 칠 프레임.
네.
어, 네, 터키.
어, 어, 임소정 선수 좀 전에 제가 이다음 선수의 다운 타이밍을 보고 임소정 선수의 다운 타이밍을 한번 비교를 해볼까라고 했는데 앞, 앞에 몇 프레임하고는 조금 다른 또 원래 본인의 템포였나 싶을 정도 조금 다른 템포로 가져왔어요. 어, 심리적으로 조금 안정이 되었나요? 어, 네.
음.
아니면 아주 미세한 조절, 어, 다운 타이밍을 좀 살짝 조절을 해서 볼 반응에 영향을 주려고 했는 미세한 조절인지 조금 다른 템포로, 어, 멋지게 터키를 이어갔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일단 본인의 네 번의 투구 순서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임소정 선수.
네.
네, 이번에 북구청의 곽호완 선수의 팔 프레임. 어, 네, 아홉 개 핀.
자, 남자 선수들이 공에 그 마찰을 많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뭐 결국은 스트라이크 확률을 높이기 위한 그 공의 회전을 많이 만들어주기 위한 동작들을 뭐 저마다 많이 구사를 하게 되는데요. 곽호완 선수는 백스윙의 탑에 갔을 때 소-, 살짝 손목을 풀었다가 다시 포지션을 잡는 방법을 선택을 하고 있는 선수이고, 뭐 조금 있다가 투구할 최기봉 선수는 그 손목각을 계속 유지를 하면서 투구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음.
자, 다 본인의 선택이었죠. 자, 백스윙에서 손목을 살짝 풀었다가 다시 포지션을 만들어서 마찰을 만들어주는 투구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비교적 굉장히 유연하다라고 할 수 있는 선수이죠. 곽호완 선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대구 북구청은 이태주 감독의 지도하에 어, 다섯 명의 선수가, 아, 여섯 명의 선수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박민수, 최기봉, 신순철, 강명진, 곽호완, 최석병 선수가 주장으로 있는 팀입니다.
네. 자, 최기봉 선수. 자, 좀 전에 투구한 곽호완 선수와 똑같이 보호대를 착용을 하지 않고 투구를 하죠. 하지만 백스윙 top에서는 손목 각도를 그대로 유지해서 또 마찰을 만드는 방법을 선택을 한 선수입니다.
어, 네, 포배가 팔 프레임이었습니다.
굉장히 에너지가 좋은 선수이군요.
그렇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자, 네. 뭐 A조의 이다움 곽호완 선수보다는 임소정, 최기봉 선수가 이 게임에서는 굉장히 조금 호흡이 잘 맞아 보이는 텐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최기봉 선수는 본인의 투구한 후에도 또 임소정 선수의 투구 후에도 늘 화이팅을 불어넣어주는 모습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굉장히 어색할 텐데요. 뭐 시합장에서는 같은 실업팀 선수들이기 때문에 남자 선수의 시합이 끝나면 뭐 여자부 선수들이 이제 부마다 이렇게 교체를 하면서 현장에서 보긴 하지만 아마 함께 볼링 경기를 할 일은 거의 없지 않나.
네. 그렇죠. 네, 정식 대회에서는 이렇게 혼성으로 경기를, 어, 치르지는 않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이다움 선수 구 프레임. 예, 아홉 개 핀.
자, 살짝 본인의 릴리즈 타이밍보다 조금 빨리 진행이 되었는데요. 네. 이다음 선수 역시도 어, 임재석 코치 감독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안전하게 믿고 또 기용을 할 수 있는 이 인조, 뭐 삼 인조, 오 인조 단체 경기에서 믿고 기용할 수 있는 아주 안정적인 레벨의 선수라고 보여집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구리 토평고등학교 한국체육대학교를 졸업하고요.
네.
창원시청을 거쳐 이천이십 년 대구광역시청으로 이적한 선수입니다. 네, 이번에 다시 임소정 선수. 와, 벌써 구 프레임인데요.
자, 조금 점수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네, 십삼 점 차 정도 벌어져 있는 상황인데요.
음.
네, 스트라이크. 어, 모두 스트라이크 쳐주는군요. 임소정 선수.
자, 선수마다 장점이 참 많을 텐데요. 어, 임소정 선수 굉장히 그 마지막 피니쉬 동작에서 본인의 공의 스피드와 와 공의 전체적인 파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어, 마지막 동작을 굉장히 잘 구사를 하는 장점이 있네요.
어, 그렇습니다. 예.
네, 저희가 선수 측면에서 보는데 거의 오른쪽에 있는 근육들을 잘 사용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예.
네.
이번에 다시 북구청의 곽호완 선수 마지막 십 프레임 첫 투구. 네, 스트라이크.
음, 파워를 만들어주는 동작을 끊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동작들을 하면서 이어가면서 하는 것이 가장 큰 기술인데요. 어, 그런 면에서 본다면 곽호완 선수 방금 전에 투구는 정말 멋졌죠.
음.
네. 언제 그 파워를 만드는 동작을 구사를 하지? 눈에 띄는 동작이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굉장히 파워풀한 핀액션과 그 볼의 반응을 보여주는 것이, 네, 끊어지지 않고 아주 잘 구사를 합니다.
네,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인데요. 어, 이번에는 십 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자, 첫 실업팀을 북구청에서 시작을 해서 군 복무를 다 마치고 다시 북구청에 재입단한 곽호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팀에서만 쭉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곽호완 선수. 네, 마지막 십 번 핀. 네, 잘 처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다음 곽호완 조는 이백오 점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십 프레임 최기봉 선수가, 어, 세 번의 투구를 할 텐데요.
네.
어, 오늘 임소정 선수와 함께 첫 호흡일 텐데 호흡이 잘 맞았어요.
자, 처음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뭐 처음 그 경기 초반에 조금, 음, 빨라졌던 템포를, 음, 자기 템포에 잘 맞춰서 그렇죠.
그렇습니다. 바로 바로 잡았습니다.
멋지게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다섯 개의 스트라이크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십 프레임 첫 투구.
네.
어, 이번엔 십 번 핀.
자, 레인의 왼쪽에 공이 떨어, 떨어져서 레인의 중반부를 지날 때는 오일이 가장 많은 부분을 지나서, 어, blank point가 형성이 되면서 일삼 pocketing하는 라인을 구사를 하는 선수입니다. 뭐 공의 스피드와 공의 회전에 자신 있는 선수들, 뭐 많은 그 고급 볼러들이나, 어, 실업팀 선수들이 선호하는 라인들이죠.
음,
네,
네. 잘 커버가 됐고요. 이제 마지막 보너스 투구. 이미 점수는 이백오 점을 훌쩍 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홉 개 커버를 하면서 십 점을 보유해서 이미 이백십칠 점을 보유를 했죠.
지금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긴, 음, 두 선수가 B팀의 또 이긴 선수들과 마지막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 투구는 스트라이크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임소정, 최기봉조는 이백이십칠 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어, 일단 임소정, 최기봉조가 결승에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